음. 안녕하십니까. 황남운 회계티비의 황남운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복합금융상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은 주제고요. 저도 최근에 그 같이 일하는 그 동료 회계사님들과 스터디도 했는데요. 어, 그만큼 쉽지 않은 주제인 것 같습니다. 어렵더라도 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리고 그 같이 스터디한다는 생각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복합금융상품, 어, 용어부터가 좀 생소한데 용어 정의부터 하자면 복합상품도 있고요. 예, 복합상품은 hybrid instruments라고 하고, 복합금융상품. 복합금융상품은 compound instruments라고 하고요. 이것은 이제 주 계약이 비파생인 금융상품. 요거 플러스 요거 하나만 있으면 안, 그 복합 상품이 아니겠죠. 여기에 내재 파생, 요 금융상품에 내재된 파생 상품이 있다. 이런 경우는 복합 상품이라고 하고, 복합금융상품은 이제 자본, 부채 요소, 부채 요소와 자본 요소가 같이 있는 경우. 같은 상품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발행자 입장에서는 복합금융상품일 수가 있고요. 그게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복합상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이 복합금융상품의 예는 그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 상환전환 우선주 등이 있고요. 어, 거, 그, 그쵸. 그 세 가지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고, 그, 발행자 입장에서는 뭐 전환권 대가가 자본일 수도 있죠. 예. 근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거를 복합상품으로 보고, 예, 판단을 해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채 요소는 주계약이 비파생인 상, 금융상품이 있을 수 있고, 여기에 또 내, 그, 내재 파생 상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이십이 년 오월 달에 이제 감독 지침이 하나 나, 금감원 감독 지침으로 제삼자 지정 매도자 콜옵션. 어, 그러니까 그 발행자가 그 요 콜을 해서 다시, 어, 이 전환사채 전환권을 되사서 자기가 지정하는 제삼자한테 부여할 수 있는 권리, 그러니까 이게 발행자의 권리죠. 예, 콜이죠. 발행자의 콜. 요, 요 부분은 내재 파생일까요? 아, 그거는 이제 내재 파생은 아니고 이제 별도의 파생 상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별도의 파생 상품.
지금 말씀드리는 기준은 다 아이에프알에스에 의거하는 기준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천백구 호, 천백구 호의 그 내재 파생상품 기준서 쪽 보면은 사 점 삼 점 일에 내재 파생상품의 정의가 있는데, 거기서 그, 어, 제삼자한테 그 부여하거나 아니면 별도로 분리해서 양도를 할 수 있으면 그것은 이제 내재 파생은 아니다, 별도의 파생상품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삼자 지-, 지정 매도자 콜옵션은 예, 별도의 파생이다. 그래서 그때 그 감독 지침에 따르면 이제 상당수 회사들이 이거를 평가를 안 하고 있, 있는데 우리 알고 있다. 근데 이번에 원래는 소급해서 반영을 하는 게 원칙인데 이번만 봐줄게. 전진적으로 반영하면 이번만 봐주겠다. 다 반영해라, 평가해라. 이런 감독 지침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때 다 평가를 했, 했겠죠, 대부분. 예, 그거는 별도의 파생이고 내재 파생은 아니다. 여기에 부여된 거는 이제 조기상환권, 투자자의 그런 조기상환권, 풋, 풋옵션 이런 게 여기에 해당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니면 뭐 콜옵션 등이 제삼자 지정이 아니라면 뭐 콜옵션이 여기 포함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자본 요소는 전환권 대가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을 건데요. 어, 이 전환권 대가 이걸 자본으로 볼 수 있냐 아니면 부채로 봐야 되냐, 이제 이거를 판단하는 그 요건이 있습니다. 이 요건. 확정대 확정 요건. 어, 뭐 fixed for fixed. 예, 그래서 이 바-, 수량이나 행사 가격이 결-, 정해져, 정해졌냐, 변동이 안 되냐. 변동이 된다면, refixing 조항이 있다면, 어, 이거는 자본이 아니다, 이렇게 볼 여지도 있습니다. 어, 이 수량이나 뭐 이 비율 등이 정해져 있다는 것은 결국은, 어, 이거는 이제 삼일회계법인의 그 홍윤기 상부님이 설명해 주신 게 내리에 남아 있는데요. 어, 이 회사의 흥망, 흥망성쇠와 함께한다. 요 확정대 확정 요건을 충족한다는 것은 결국은 회사가 잘 되면 이익을 얻고 회사가 그 주가가 떨어지면 손실을 보고 회사의 흥망성쇠를 함께할 때 이거는 자본 확정대 확정 요건을 충족한 것은 자본이다. 어, 이렇게 설명을 해줬고 그게 가장 잘 이해가 되더라고요. 음. 최근에는 이제 이 refixing 조건에 대해서도 규제가 많이 감독기관에서도 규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뭐 증권 발행 및 공시 등에 관한 규정이 이제 계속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뭐 기사를 보면은 어, 칠십 퍼센트 이하로 refixing하는 걸 엄격히 좀 규제를 하고 있고요. 이건 주총 특별결의에 의해서 할 수 있, 이제 그것만 이제 가능하게, 예전엔 정관 등에 의해서도 가능했는데 이제 특별결의를 요구하게 강화가 되고 있고, 그리고, 어, 요거 관련해서는 뭐 예전에, 예전에는 또 그 이 기존에 이제 주가가 떨어졌을 때만 refixing이 되는 게 가능했는데, 상장사 같은 경우는 사모펀, 사모 십이 같은 경우는 그 이 주가가 오르면 그때 오를 때도 조정을 해야 된다, 그런 규정도 있었고요. 네, 어쨌든 요걸 통해서 좀 refixing을 통해서 좀 그 뭐 특, 대주주의 특간자 또는 뭐 무자본 엠앤에이 이런 세력들이 좀 악용하는 사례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러한 규정들이 점, 점점 강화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요거를 그 하나 또 말씀드릴 게 회, 해제 이 비공개 질의 회신 요거에 따라서 refixing 조건이 있더라도 이 전환권 대가를 자본으로 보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있을 것 같고요. 어, 예전에 뭐 보면 보고서 보면 주석 공시로 뭐 해제에 따라서 우리는 자본으로 분류했다, 이런 문구도 본 기억이 납니다. 예, 뜨거운 감자고요. 근데 지금은 워낙 이게 조기상한권이라든지 다른 파생 요건 그들이 있다 보니 평가가 필요해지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어, 그래서 평가를 안, 안 하려면 이 내재 파생 상품이 주계약에 묻어 함께 봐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요거는 그 기준서 문단 비 사 점 삼 점 오에, 오에 이제 그 내용이 쭉 있습니다. 요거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 다는 못, 좀 너무 많고, 여기 한 다섯 가지 소괄호가 있는데 여섯 가지네요. 그 중에서 다섯 번째, 주 계약인 채무상품이나 보험계약에 내재된 콜, 풋, 중도 상환 옵션은 주 계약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지 아니하다. 그 얘기는 이제 분리를 해야 된다는 내용인데, 다만 다음의 경우는 제외한다. 해서 가와 나가 있습니다. 어, 다음의 경우가 옵션의 행사 가격이 옵션 행사일 현재 주 계약인 채무 상품의 상각후 원가나 주 계약인 보험계약의 장부금액과 거의 같다. 요거는 이제 그 풋옵션의 옵션, 옵션의 내재 가치가 거의 없다. 내재 가치가 거의 없을 때, 뭐 이럴 때 분리할 수 있다. 나도 비슷한 내용입니다. 어, 여긴 상실이자 정도에 대한 보상 정도만 들어간다. 뭐 그런 내용이 나, 나의 내, 내용이고요. 그래서, 어, 지금 이 내용이 어렵죠. 이거는 그 좀 어려운 내용인데, 어, 근데 이것도 안진회계법인의 그 김성훈 회계사님, 어, 께서 말씀하신, 설명해 주신 게 아직도 예전에 들었던 수업 내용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서 그걸로 설명드리면요. 어, 예를 들어 전환사채라고 가정하고 조기상환권 풋옵션이만 있다고 가정할게요. 그럴 때 이게 조기상환 가능해요. 조기상환이라고 하면 이제 투자자가 아, 우리 주가가 안 오를 것 같아. 안 오를 것 같으니 우리 그냥 아, 그럴 경우에도 우리는 그냥 그러면 원금은 미리 빼겠다. 그게 조기상환이고 그 풋옵션이죠. 다시 그 대파, 되팔고 상환받을 수 있는 권리. 그 풋옵션을 갖고 있을 때 조, 조, 조기상환 가능일자가 있을 것이고요. 계약상, 뭐 예를 들어 계약상 만기가 오 년이다. 계약 만기. 그러면 조기상환이 이제 이건 절반이니까 한 이 점 오 년 되겠네요. 이런 경우가 많죠. 예. 이렇게 있을 때 그 K, 행사가격 행사, K가 있다면, 어, 어, 요 기대 만기를, 기대 만기를 조기상환 가능일로 맞추면, 그러면 이제 그 부채는 상각후 원가니까 계속 상각이자가 붙으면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면서 이렇게 가고요. 그러면은 조기상환 가능한 일자부터 계약 만기까지, 만기까지 이 행사 가격하고 이 부채 장부 금액이, 어, 차이가 없죠. 거의 같죠. 예, 이런 경우는 그 비분리할 수 있다. 이런 경우가 아니면 반대로 이 풋옵션은 분리를 해야 된다. 어, 근데 이 만약에 이렇게 그러니까 조기 상환 가능일자로 기대 만기를 한 경우는 풋옵션 평가 안 했다. 그럼 비빌 언덕이 있는 겁니다. 예. 근데 만약에 그 계약상 만기로 상각을 해 나간다. 상각이자가 이렇게 붙으면 요때는 다 그 갭 차이가 생기죠. 이 풋옵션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 요때는 이제 요 차이가 결국은 내재 가치가 될 것 같아요. 예. 이 옵션의 내재 가치. 그 행사 가능할 때 이 부채 장부 금액보다 그 행사 가격이 크니까 이 풋옵션의 가치가 생깁니다. 내재 가치가. 이럴 때는 그 분리, 분리를 해야 된다. 비분리를 할 수가 없다. 그 일반적으로는 풋과 콜은 그 주계약과 밀접한 관련이 없다고 하는 것이니까요. 그렇죠. 이건 주가 변동에 그 관련이 있는 것이고, 이 부채는 금리 쪽에 더 가-, 관련이 있는 것이고, 그 밀접한 관련이 없으니까 분리를 해야 되는데, 요, 요 첫 번째 케이스, 요, 요 경우만 내재가치 거의 없으니 이때 비분리를 하는 거 인정해 주겠다. 어, 요런 내용입니다. 예.
어렵죠. 예. 어, 설명드리면서 저도 좀 말씀드리면서 저도 어려우니까 아마 들으시는 분들도 어, 상당히 어려운 주제가 맞는 것 같고요. 예. 예. 근데 반대로 요것만 이해되면 나머지는 그렇게, 음, 나머지도 어렵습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저도 계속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오늘 시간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그 평가 모형이라든지 어, 발행 금액의 배분이라든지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좀 공부를 더 하고요. 예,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